아, 왜? 치고 나가는 거지.
나이스 나이스 나이스.
어, 축하해. 어, 축하해, 축하해.
어, 상길아. 상길이. 상길이. 야. 그것도 우암에서. 진짜 잘 쳤다. 아, 상길이, 어우.
우리 일 점 낸 건가?
그러니까. 어, 진짜 기가 막히게 잘 맞췄어.
오,
나 그거 몸쪽으로
몸쪽으로 아우, 야, 이제 그만해.
들어오더라고 공이. 와.
아, 아,
나가 나가 채워 채워 더 채워.
야, 뭐 이렇게 가볍냐, 애가? 어? 너 삼촌처럼 훌륭한 사람 되면 어떡하려고? 밥 두 공기씩 먹어야지. 먹을 거야, 안 먹을 거야? 안 먹으면 이렇게 되는 거야. 먹을 거야, 안 먹을 거야? 먹을 거야, 안 먹을 거야? 먹을 거야, 안 먹을 거야? 두 공기씩 먹을 거야, 안 먹을 거야? 먹을 거야? 먹을 거야? 아유.
야, 이렇게 못 치면 투구가 잘하는 줄 알잖아.
어, 어. 삼촌 봐. 손 얼마나 세.
아이고.